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한전산업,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전산업이 이렇게 장중에 지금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자, 요러한 주가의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한전산업 요 종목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원전 관련되는 이런 모멘텀들이 굉장히 좀 좋게 나와주게 되면서, 자, 지금 주가가 좀 크게 상승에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이제 신활성 원전을 다시 한번 발전을 재개한다라는 이런 얘기와 함께, 자, 이거는 이제 당연히 우리나라 정부에서 원전 관련돼서 어떻게 하는 거다, 지금 꾸준하게 뭔가 좀 발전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게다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가 어, 지금 미국으로부터도 여러분들 뭘 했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자, 이제 이 원전 관련된 수주를 따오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더 이상 이제 우리가 원전에 관련되는 수주를 받는 게 뭐 저기 중동 국가나 뭐 유럽 이쪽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다. 미국으로도 진출했다라는 거는 전 세계 어디든 진출할 수 있는 거다 라는 이런 모멘텀들이 시장에 생겨나면서, 자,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랐죠. 자, 그러면서 이제 단기 가열 종목으로 좀 지정이 되면서 지금 단일가 거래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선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단일가 거래는요, 여러분들 딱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단기 가열 종목일 때 이렇게 항상 캔들을 여러분들 제가 유심히 보는데, 이 캔들을 봤을 때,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서 캔들이 계속해서 양봉으로 유지가 되는 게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삼 일 내내 그렇게 지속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주가가 보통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단기 과열 종목이 해제가 되자마자 바로 그대로 또 추가적인 슈팅이 나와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표적으로 최근에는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이 그랬거든요. 자, 보시면 대원전선이 여기까지 주가가 한번 딱 크게 쫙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량이 쫙 죽어버렸을 때가 있었어요. 자, 이 거래량이 완전히 죽었었던 요 구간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을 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을 때 삼 일 내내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양봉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단기 과열 종목이 이제 해제가 되고 나서 슈팅 한번 나왔다가 눌림목을 또다시 한번 주고 그대로 주가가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는데 바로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자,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완벽하게 죽어버리는, 자, 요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도 삼 일 내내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분명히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양봉들이 나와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기 과열 종목이 해제가 되면서 그대로 슈팅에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 한 차례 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제 앞으로 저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눌림목 줬으니까 주가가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우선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을 때 주가가 상승이 나오지는 않아요. 즉, 그 말의 즉슨 요 앞에서 윗꼬리가 만들어졌을 때 이 윗꼬리에 있는 매물대를 지금 당장에 소화를 시키는 건 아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아, 지금 그만큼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을 때도 주가를 끌어올릴 만큼 강력한 매수세가 지금 한전산업에 들어오고 있지 않다는 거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삼 일 동안 어느 정도 눌림목을 주고 단기과열 종목이 해제가 되는 다음 주에는요, 눌림목을 한 번 더 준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한전산업 이런 종목을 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잘 매수해가지고 지금 수익 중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요, 저는 조금은 분할 매도로 비중 조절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조금의 수익금은 챙겼다가 이 다음에 어차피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주가가 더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 저점에서 또다시 매수를 하고 물량을 늘려나가는 이러한 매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최근에 에이프로젠이라는 종목도 여기에서 단기과열 종목으로 딱 지정이 됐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다 기억을 하는 게 제가 이런 종목들을 맨날 찾아다녀서 그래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자, 요렇게 여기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던 게 여기 삼 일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요, 자, 이틀 동안은 좋아. 지금 보시면 여기 하루 양봉 나왔죠. 이틀 양봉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삼 일차에 보면은 여기서 원래 더 올라갔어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서 어, 오히려 주가가 살짝 내려오면서 여러분들 도지 캔들이 나왔죠. 그랬더니 어떻게 돼? 에이프로젠이라는 종목도 여기서 어느 정도 주가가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또다시 올라가려고 하다가 여기에서 이제 저항을 맞고 최근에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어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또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는 거고, 그런 한전산업이라는 종목 또한 자, 여기에서 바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보다 당연히 주가가 살짝은 내려왔다가 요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걸 우리가 지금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요. 그러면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아, 그럼 내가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자, 요 종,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이렇게 변동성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이다라는 거는요, 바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이런 시장을 우리가 변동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실 이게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을 쳐다봐야지만 우리가 이런 수급들을 제대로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볼 수 있을 만한 여건이 많이 안 됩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가는 매매를 이제 종종 하게, 하시게 되는 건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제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요. 그러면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있다 보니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유월 십이일 어, 우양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오늘 아침에 또 일찍부터 문자를 주셔가지고 제가 우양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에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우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는 일 퍼센트대 강세로 출발을 했던 이런 종목이 어, 순식간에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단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실상 이런 어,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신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이제 요번 유월 한 달 그리고 지난 오월 한 달 동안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종목을 드리면서 자, 저에게 문자 받아가서 수익 나는 분들 굉장히 많이들 계세요. 자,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아, 진짜 더욱더 좋은 종목을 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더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좀 정말 꾸준하게 받아가서 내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러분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한 종목으로 우리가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일곱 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일곱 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백삼십오조 원, 아마존에서는 이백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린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오십억, 사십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사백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이십삼 년 대비해서 열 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한전산업으로 돌아와서요. 자, 그러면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이 다음에 눌림목이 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한전산업 같은 경우가 요 앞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도 눌림목을 꽤나 깊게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어요. 이런 걸 우리가 하나의 패턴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이 다음에 한전산업이 눌림목을 줄 때는 어디까지 줄 수 있는 거냐면 이 앞에서 나왔던 것처럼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구간까지 눌림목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지금 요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분할 매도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겼다가 내려왔을 때 다시 잡아요. 그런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매도를 아 뭐냐 주가가 상승이 안 할 수 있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지금 이 한전산업이라는 회사는요, 우리나라 원전 수주에 있어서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는 회사가 바로 한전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이런 원전 수주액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자, 보시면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러분들 뭐라고 했었냐면은, 자, 현재 수주잔고만 하더라도 벌써 십오조 구천억 원, 자, 지금 요 정도의 수주잔고를 쌓아놓은 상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건 한국 수력 원자력 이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 자료를 찾아온 겁니다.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원전 생태계에서 이 정도 규모의 지금 어 일자리를 창출을 시킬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이게 여러분들 일자리가 이조 원 이상의 일자리가 생겨난다라는 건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앞으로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단기간에 눌림목은 나올 수 있지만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저점을 잡고 매수를 해야 되는 거다. 이 생각을 여러분들이 지금은 하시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의 대응자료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한전산업의 대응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한전산업이라는 종목, 자, 이 다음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 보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한전산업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한전, 자, 한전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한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한전산업에 대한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전산업 대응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